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 비몽사몽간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이 있는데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 가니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거룩함을 사모하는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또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눌 제목은 베드로의 환상과 이방인 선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눌 텐데 여러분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선 환상이 나오죠? 잡아먹으라 하는 내용이 나와요. 음식을 먹으라. 저도 이제 전도사 시절에 이제 사역을 준비할 때 이제 하나님이 기도하고 또 그러던 차에 하나님이 꿈을 주셨을 때 이렇게 어떤 음식을 제가 먹는 이렇게 내용들의 꿈을 한 두 번 꾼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근데 이 먹는 것은 사역과 관련이 있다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제가 어느 곳에 가서 김밥을 맛있게 만들어 먹고 있더라고요. 저도 거기 가서 김밥을 제가 만들어서 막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그때 그런 꿈들을 통해서 그때 하나님이 제게 하나님이 이렇게 사역하려고 원하시는구나, 또 이런 사역을 하길 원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깨닫게 하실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오늘 본문에 이제 먹으라 하잖아요. 이런 내용은 이제 이방인 선교에 대한 내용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0장은 이 두 명의 환상이 나옵니다. 이 10장과 또 11장 부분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 11장 거의 중반부, 후반부 전까지 나와 있는 내용이 이 고넬료 이야기입니다. 고넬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유대인은 아닌데 백부장이죠.
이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은 100명을 거느리는 사람이 백부장이죠. 천부장은 1000명을 거느리는 사람을 천부장이라고 하죠. 백부장, 그러니까 군대의 장교예요, 장교. 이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오고 또 한 사람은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이 환상을 보죠. 환상을 봅니다. 첫 번째 고넬료는 이제 특징을 1절부터 몇 절까지 보면 2절까지 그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체성에 대해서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이 이달리아대라고 하는 군대가 있었어요. 약 한 1000명 정도 되는 군대에 이 백부장의 하나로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특징 2절을 보면 그가 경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 집이 하나님을 경외했대요. 아, 유대인도 아닌데 이방인인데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예요. 마치 솔로몬 시대에 그 이방 여인 에디오피아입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네, 그 여왕이 와가지고 네, 이제 그 지혜를 듣고 하나님을 그래서 지금도 그 지역의 땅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죠. 지금까지도. 그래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 그냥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 너네들 아니에요. 우리들도 성도들 너희들 이게 아닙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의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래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느끼려면 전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전도해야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사랑 받은 사람으로서 전도 안 할 수가 없죠. 어떻게 하면 내 모습이 조금 더 사람들에게 또 덕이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될까 고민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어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볼까가 아니라 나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잘 전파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복음이 어떻게 내 이웃에게, 내 형제에게, 내 자녀에게, 내 부모님에게 잘 전달될 수 있을까 고민하고 노심초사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이방인인데 하나님을 경외했대요. 이 고넬료가. 이 사람을 보면 유대 회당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방인인데도. 그래서 율법을 존중하고 관습을 존중했습니다. 할례는 비록 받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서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하루 3번 기도했죠. 제3시, 제6시, 제9시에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했어요. 3번 다 했을 수도 있고 한 번 했을 수도 있고 두 번 했을 수도 있고 세 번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은 3번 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고넬료는 제9시쯤 되어 기도하면서 환상 중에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야, 너의 기도와 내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또 우리가 오른손이 행하고 왼손 모르게 구제할 때 이건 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상달됐다는 거예요. 기도와 구제가 상달되어서 가서 기억하신 바 됐으니 베드로를 청하라는 겁니다. 베드로를. 어떤 느낌 같아요? 그 사울이 다메섹에서 눈 멀었을 때 이 사람을 보내겠다 하시는 그 상황과 좀 비슷하죠. 또 아나니아에게 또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사울에게 가라. 이 내용이랑 약간 좀 비슷하죠, 느낌이. 환상 중에 하나님 나타나셔서 지시하시고 또 일들을 행하시고 그런 일들이 오늘 본문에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할례는 비록 받지 않았지만 유대인의 관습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충분히 있었어요. 이 모습은 누가복음 7장에 나와 있는 또 다른 백부장, 가버나움의 백부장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할례는 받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심지어 누가복음 7장의 이 가버나움의 백부장은 예수님께 칭찬도 듣습니다. 칭찬받는 백부장이었어요. 2절을 보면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여러분, 이 권위 있는 직위, 어떤 직책은 소중한 것입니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로마 병정으로 있으면서, 로마 군대 장관으로 있으면서 약탈하는 사람도 있었죠. 괴롭히는 사람도 있었고, 이 사람은 하나님 경외했기 때문에 많이 백성들을 구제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 어떻게 하면 더 이렇게 섬길까? 아, 저 사람 보니까 저 사람 정말 뭐가 필요해. 그래서 갖다 주고 또 필요를 채워주고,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고 합니다. 항상 기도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3절을 보면 제9시는 제3시입니다. 아까 얘기 나눴다시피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 세 번 기도하는데 제3시, 6시, 9시는 우리 시계로 얘기하면 제3시는 오전 9시입니다. 식사 전에 기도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루 두 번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오전 10시에 식사를 하고 또 저녁 6시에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요즘 저도 약간 그러한 모습을 좀 갖추고 있는데요. <laughs> 하루 세 끼 뭐하러 먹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렇게 안 챙겨 먹어요. 그냥 하루 많이 먹으면 두 끼 이렇게 먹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활용할 수 있고. 네. 아무튼 이 지금 식사 전에 9시 기도, 12시, 이게 제9시, 제6시가 12시입니다. 정오. 그리고 제9시가 오후 3시예요. 9시, 12시, 3시. 제3시, 6시, 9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그래서 베드로를 만나라 라고 한 내용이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듣고 즉각 이제 실행하죠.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 들으면 즉각 즉각 해야 됩니다. 복이에요, 복. 할렐루야. 우리 목사님들도 가끔씩 소명 받고선 목회자의 길을 갔다가 세상으로 갔다가 또 하나님 더듬었고 또 가는 길도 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 어려워도 또 힘들어도 하나님 감당할 만한 힘을 주십니다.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이 뜻이다, 하나님이 하라 하셨으면, 또 여러분들이 서원하셨으면 그냥 걸어가는 것, 그냥 벧세메스의 소처럼 누가 뭐라 그래도 그냥 걸어가는 것이 형통함인 줄 믿습니다. 담대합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즉각 즉각 이 고넬료가 이제 사람들을 시켜서 베드로를 보냅니다. 보내요. 보내라 말씀하신 그대로 이제 베드로와 시몬을 청해서 이제 사람들을 보냅니다. 하인 둘을 종졸들과 가운데 경건한 사람을 하나를 불러서 다 구하고 세세하게 이제 해서 욥바로 보냅니다. 이제 하나님은 미리 먼저 예비하시죠. 우리 복음성가 중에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신, 우리 초청하는 권호성 목사님께서 이 찬양을 되게 싫어하신다고 <laughs> 들었어요. 왜 나의 등 뒤에 서냐? 하나님 앞서 행하시는데. 할렐루야? 일리가 있죠? 명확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밀어주세요, 이것보다는 앞서 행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래서 담대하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오늘 본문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니라 베드로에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튿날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이 제6시더라. 제6시는요 정오 12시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였다라고 10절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식사를 안 한 겁니다. 오전 10시에 먹어야 되는 식사를 안 하고 지금 육적으로 영적으로 갈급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12시에 가서 기도하는데 밑에서는 이제 시장함으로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먹을 음식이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이 잡아먹으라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11절에서 12절을 보면 하늘에서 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는데 11절에 하늘이 열리며 하늘에서 하나의 큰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그것이 큰 보자기와 같고 또 네 귀, 모퉁이죠. 네 귀를 메어 땅에 들이었더라. 이 안에 보니까 땅에 기는 각색 네 발 달린 짐승과 기는 것과 또 날아다니는 공중의 새들이 있었더라. 이게 나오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13절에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그러죠. 잡아먹으라 그러세요, 하나님. 근데 베드로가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부정하다는 이유예요. 이 베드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잘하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눈치 진짜 빠르세요. <laughs> 네, 손 드는 분이 없습니다. 네. 잘하지 않는 거죠. 네. 근데 우리 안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있어요. 이렇게. 베드로가요, 부정하다는 이유로 잡아먹지 않는 거예요. 이거는 충성심으로 발동한 거예요. 충성심으로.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부정하고 속된 것 내가 먹지 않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레위기 말씀 봤잖아요. 거룩한 것이 아닌 건 속된 거예요. 거룩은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닌 건 다 속된 겁니다. 근데 속된 것이 다 나쁜 것이냐? 아니죠. 정한 것이 있고 부정한 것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정한 것을 먹을 수 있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건 부정한 건 드릴 수 없고 정한 것 중에서 골라서 흠없고 정한 것으로 잘 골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한 제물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이 거룩한 것 구별하는 건 잘하는 거긴 합니다. 근데 이게 우리 안에도 있어요. 우리가 성도잖아요. 우리도 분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깨야 돼요. 우리 안에 돌을 깨야 돼요. 저도 그런 부분이 있어요. 깨야 됩니다. 15절 뭐라고 합니까? 주여 저 먹지 않겠습니다. 거절해요. 하나님 저 안 할래요. 하나님 저 예쁘죠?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 저 잘했죠? 뭐 이런 상황인 거죠. 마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다는 예수님 앞에 주여 그리 마소서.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서 안 됩니다. 그죠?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 그러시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말하죠. 비슷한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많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모르고 있는 겁니다.
또 성만찬 자리에서 자기의 발을 씻기려고 할 때 다른 제자들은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어떻게 또 베드로가 또 그래요? 주여, 내 발은 절대 씻기지 못합니다. 그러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하는 것이지만 그것은 다 하나님 뜻이었어요? 아니죠. 아닙니다. 근데 우리들 안에도 그런 게 있어요. 제 안에도 있고요. 여러분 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되도록이면 빠르게 그 돌을 깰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고집과 아집, 우리 안에 편견, 그런 것들을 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그러한 거부와 반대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영적 무지에서 온 겁니다. 영적 무지에서 나온 거예요. 그가 부정한 동물과 또 이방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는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겁니다. 잡아먹으라 하는 거예요. 잡아먹으라. 여러분 15절 말씀 보면 두 번째 소리 있으되 하나님께서 처음엔 베드로야 잡아먹으라, 이게 첫 번째 소리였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주여 아닙니다. 뭘 그럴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래서 두 번째 말씀하시는 내용이 15절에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무려 3번 있었다 그래요. 3번. 베드로도 고집이 <laughs> 대단하죠. 3번 부인한 것처럼 또 3번 사랑한다고 얘기한 것처럼 베드로는 왜 이렇게 3번, 3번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3번이나 나타납니다. 우리가 깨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편견, 틀에 잡힌 생각들 참 많습니다. 저도 그래요. 하나님의 복음 사역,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사역에 장애가 될 수 있는, 장애물이 될 수 있는 건 빨리 깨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음식 규례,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로 음식 규례를 폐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죄가 있다 그러진 않죠. 음식에 대해서 물론 조금 혐오스럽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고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 음식 규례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폐하셨습니다. 골로새서 2장 13절에서 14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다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그러니까 율법을 폐했다는 표현보다는 완성하신 것입니다. 완성하신 거, 율법을 완성하시면서 그 정결의식법 하나하나, 그리고 물론 우리가 다 정결케 하는 거리끼는 것들을 치우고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을 받아 나아가지만, 여기에 말씀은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라고 골로새서 2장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13절을 좀 읽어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또 범죄와 육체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할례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죠. 저도 초등학교 때 할례라고 표현해주는 포경수술이라는 걸 했지만 제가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한 건 아닙니다. 그냥 깨끗하게 하려고 한 거지. <laughs> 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다 포경수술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다 그냥 쓸데없는 말들이죠. 이런 것들은 옛날 유대인들을 얘기를 하니까 지금 이런 얘기들이 오가는 거지. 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아멘. 못 박으신 거예요. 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 음식 규례뿐만 아니라 이런 할례 이런 것들 다 폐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구원받는다. 이런 것들은 폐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막힌 담을 허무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15절 보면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 말씀 원어로 직역하는 걸 보면 내가 감히 어떻게 속되다 하느냐 하는 거예요. 내가 감히 어디 속되다 하느냐. 하나님이 깨끗하다 하셨는데 내가 감히 속되다 하느냐 얘기하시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술 중독자가 오거나 도박 중독자가 오거나 혹은 성 중독자가 오거나 하더라도 어떤 성도님이 아이 지저분한 애 왔어, 그런 생각, 내가 감히 어디 속되다 하느냐. <laughs> 하나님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도 받으셨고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세 번을 반복할 때까지 여전히 더럽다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부정하다. 그래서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이런 환상을, 똑같은 환상을 같은 자리에서 세 번이나 체험합니다. 즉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의 삶, 그 틀에 박힌 그 유대인적 사고에 있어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베드로에겐 이것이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역 후에 법조문 증서를 지우시고 의식법을 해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선교를 장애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우시고 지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하나님 말씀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합하도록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을 쭉 이제 뒷부분 여러분들이 알아서 읽으세요. 뒷부분을 보면요, 제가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이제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있는 이제 고넬료를 만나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34절부터 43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설교를 합니다. 못 박아 죽은, 유대인들이 못 박아 죽은 그 예수님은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셔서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돌린 모든 것을 고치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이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믿는, 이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결정적인 얘기를 43절에 하는 순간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보고 놀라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구별된 것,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이지만 더 나아가 세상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세상을 섬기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사도 바울, 이전에 유대인의 모든 법조문과 모든 율법을 중요시 여겼던 그 사울이었던 그 바울이 이제는 오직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만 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졌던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모든 다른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지 않은 것들은 다 철저히 부셔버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제사장 나라이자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신 이스라엘의 존재 이유, 우리 성도의 존재 이유이자 궁극적인 목표임을 기억하시고 제사장 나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환상과 또 이방인 선교의 전초기지로 나아갔던 그 모습. 그래서 이 고넬료는요, 이방인 회신자의 1호의 1호. 유대인이었지만 유대인처럼 하나님 경외했지만 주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셔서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 집이었지만 하나님의 성령을 임하셔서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이 그 가정에 충만한 줄 믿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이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